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회사 다니면서 살고 있었던 20대 중반 여성입니다. 저는 여느 사람들처럼 운동을 가끔 생각날 때만 잠깐 깨작거리고 그만두기 일쑤였는데요. 저는 헬스장에 새해가 되면 사람이 물밀듯이 들어왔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사라지는 그런 무리 중 한 명이었죠. 다행히도 식습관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라 항상 보통의 몸무게를 유지하고는 했는데 중요한 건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직장에서 하루 종일 자리에 앉아 있다 보니 허리에 무리가 안 갈 수가 없는 노릇이었죠. 어느 순간부터 자리에 앉을 때마다 꼬리뼈 쪽에 통증이 오고 허리를 숙일 때마다 아구구 하는 소리가 절로 나왔어요. 왜 어른들이 나이 어릴 때 꼭 운동해야 한다고 잔소리를 하는지 저 또한 느낄 수 있었죠. 그러다가 결국 저는 큰 마음 먹고 복싱을 다녀보기로 결심했어요. 복싱이 다이어트에도 좋지만 체력을 기르는 데도 좋고 보통 복싱장 안에 헬스를 할 수 있게 함께 기구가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거기다 복싱을 열심히 배우면 혹시 모를 위험 상황에서 대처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복싱에 대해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이거다 하는 느낌이 와서 저는 집 근처의 복싱장을 검색해보기 시작했어요. 번화가에 살고 있는지라 생각보다 복싱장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 너무 화려하게 꾸며진 곳은 제외하고 실력 있는 관장님이 있고 가격도 합리적인 곳으로 결정했어요. 처음 딱 갔을 때 복싱장 자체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운동에 지장이 있을 정도는 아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거기다 관장님도 엄청 친절하셨고요. 그래서 저는 길게 생각하지 않고 그날 바로 등록을 했고 그 다음날부터 복싱장에 나가게 됐죠. 복싱장에는 보통 여자보다는 남자가 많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됐어요. 그래도 관장님이 저에게 붙어 설명을 잘 해주시고 초보자가 모이는 공간이 따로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다른 사람 눈치를 덜 볼 수 있었죠. 처음에는 자세를 잡는 것부터 시작해 잽이니 훅이니 뭐니 하는 기술까지 배웠어요. 시간이 물론 조금 걸리긴 했지만 관장님은 제가 복싱에 재미를 붙이는 게 중요하다며 기술을 빨리 알려주셨죠. 확실히 그냥 잽만 하는 것보다 다양한 기술을 배우니 점점 더 재밌어지더라고요. 땀이 흠뻑 나는 것도 왠지 모르게 쾌감이 들고 체력도 확실히 좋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만 그만큼 배가 고파 더 많이 먹게 되는 건 함정이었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어느새 저는 글러브를 끼고 혼자 샌드백을 칠 수 있을 정도까지 발전했어요. 복싱장의 다른 사람들과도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고 대화를 하게 될 정도로 친해졌죠.
그러다가 어느 날 평소처럼 퇴근하고 복싱장에서 운동을 하는데 처음 보는 남자가 들어오더라고요. 분명 저는 처음 본 사람이었는데 복싱장 내 사람들이랑 인사도 나누고 관장님도 반갑게 맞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여기를 다녔던 사람인가 속으로 생각했죠. 그리고 그 사람이 옷을 갈아입고 복싱을 시작하는데 흠새가 다른 사람들이랑 완전 다른 거예요. 뭔가 움직임도 가볍고 샌드백도 잘 치고 이 사람 분명히 좀 잘 나갔던 사람이겠거니 싶었어요. 나중에 관장님에게 슬쩍 물어보니 선수했던 사람인데 사정상 그만두고 쉬다가 다시 나온 거라 했죠. 확실히 자세도 다르고 스파링 할 때 보면 막 너무 대단하게 느껴져서 어느새 그에게 호감이 갔어요. 키가 크진 않지만 골격도 좋고 잔근육에 꽤나 미소년처럼 생긴 얼굴이 자꾸 눈앞에 그려지더라고요. 저는 운동 때문에 복싱장을 가기 시작했는데 그에게 호감이 생긴 뒤로는 복싱장 가는 이유가 살짝 변질됐죠. 그가 안 나오면 왜 안 나왔을까 싶고 그 사람이 나오면 힐끔힐끔 보느라 도저히 운동에 집중할 수 없었어요. 짝사랑이 시작된 거죠. 그렇게 성격이 활발한 편이 아니었던 저는 그에게 섣불리 말을 걸지 못했고 그렇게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날 관장님이 혹시 시간 되면 복싱장 내에서 파티를 할 거니 오라고 하셨죠? 생각지도 못한 모임이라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알고 보니 원래 복싱장이나 태권도장 등의 운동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친목을 다지는 경우가 많다 하더라고요. 저는 소심하지만 술은 또 좋아하는 편이라 당연히 좋다 대답했고 내심 그 사람도 올지 기대가 됐어요. 그리고 금요일 저녁 복싱장 안에서의 미니 파티가 시작됐죠. 술이 껴있어서 어린 아이들은 제외하고 성인들만 보이게 됐는데 사람이 꽤나 북적거리면서 대화를 나누는 분위기가 꽤나 좋더라고요. 제가 짝사랑하는 그 사람도 당연하다는 듯 파티에 나왔는데 그때 처음으로 그와 말을 나누게 됐어요. 복싱장에서 마주치면 가끔 목례 정도만 하고 말았는데 파티에서는 꽤나 저에게 말을 많이 걸어주더라고요. 바로 앞에서 그와 대화하다 보니 왠지 부끄러우면서도 너무 설렜죠. 아무튼 그날 이후로 저는 복싱장 내 사람들과 많이 친해지게 됐고 제일 좋았던 건 제가 짝사랑하는 그 남자와 훨씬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됐다는 거였어요. 우리는 복싱장에서 만나면 일상 대화도 자연스레 나누고 웃으며 장난을 치기도 했어요.
은근슬쩍 그가 저를 툭 치며 스킨십을 할 때면 그곳에만 열이 오르는 느낌도 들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 사이가 묘해 보이길래 어느새 관장님은 둘이 사귀냐며 장난을 치기도 했죠. 그런데 정말 설레게도 그런 관장님의 장난에 그는 아니라고 부정하지 않고 그냥 웃고만 있었어요. 저는 그게 혹시 모를 그린라이트지 않을까 김칫국도 마셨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가 먼저 저에게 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번호를 모른다면서 자연스럽게요. 그렇게 저는 속으로 환호성을 부르며 그에게 번호를 줬고 그 뒤로 우리 사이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저 또한 그를 좋아하고 있다 확신했는지 남자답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눈물이 흐를 만큼 좋았던 저는 그의 품에 안겨 엉엉 울었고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됐죠. 그 뒤로는 남들과 똑같이 평범한 연애를 하고 있어요. 어느 날은 성인답게 모텔에서 뜨거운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어느 날은 놀이공원 데이트를 하기도 하면서요. 다른 게 있다면 우리는 복싱장에서 만난 공식 커플이라 항상 손잡고 복싱장에 간다는 점이겠죠. 관장님은 저희 보고 너네 그럴 줄 알았다며 아직까지도 놀리곤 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그런 부끄러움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건강 챙기려고 시작한 운동으로 사랑까지 챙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게 바로 인연인가 싶기도 하네요. 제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